구독자님 댓글 중에 자면서 허리를 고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거나 또는 유튜브에서 자면서 허리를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영상이 있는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기가 참 힘드네. 만약에 일곱 시간을 잔다고 가정했을 때 무의식적으로 우리 몸은 이십오에서 삼십 배 정도 뒤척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고정된 자세로 있으면 바닥에 접촉을 많이 하는 부분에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세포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환자실에 가면 수시로 자세를 바꿔주는 것이고, 이렇게 자세를 자주 바꿔줘야 괴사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허리 통증이 있으면 통증 때문에 불면증을 겪는 분들이 많기에 우선 통증을 줄여서 잠을 잘 자게 하는 것이 허리 질환을 빨리 회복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허리 만곡을 만들면 허리에 좋다는 말과 영상을 보고 무턱대고 허리에 베개를 받치고 자다가는 새벽에 응급실에 실려갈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쌤입니다. 허리 질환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잘 때 허리에 도움이 되는 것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잠을 잘 때 무의식적으로 이쪽 저쪽 뒤척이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면서 푹 자야 허리 질환뿐 아니라 모든 인체 기관이 잘 작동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허리 통증 때문에 처음부터 잠을 못 자는 분들이 계시기에 우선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통증을 줄이는 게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허리 통증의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같은 구조적인 문제보다는 자세나 움직임에 영향을 받아서 발생하는 비특이적 허리 통증이고, 비특이적 허리 통증을 쉽게 설명한다면 오랜 시간 앉아있어 발생하는 허리 통증, 앞으로 숙일 때 발생하는 허리 통증, 앉았다 일어날 때 갑자기 발생하는 허리 통증, 오랜 시간 서 있을 때 발생하는 허리 통증, 걸을 때 발생하는 허리 통증 등 가만히 있는 정적인 자세나 걷거나 숙이는 동작처럼 능동적인 움직임에 의해서 발생하는 허리 통증을 말하는 것으로, 방사선 검사 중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 검사 상에 구조적으로 척추나 디스크 및 인대 등 허리를 구성하는 조직에는 큰 문제가 없는데도 발생하는 허리 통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비특이적 허리 통증은 어떤 자세에 어떤 동작에서 통증이 증가하고 감소하는지 평가를 할 수 있어야 하고, 비특이적 허리 통증 중에 가장 흔한 것이 허리가 다른 관절보다 과도하게 숙일 때 또는 허리를 과도하게 펴서 허리 관절이 이렇게 너무 깎일 때 통증이 증가하는지 평가를 스스로 할 수 있으면 어떤 자세에서 통증이 줄어드는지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평가부터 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특이적 허리 통증에서 제일 먼저 허리를 강하게 숙일 때 발생하는 허리 통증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앞으로 숙일 때 허리 통증이 증가하는지 확인하시고 맞으면 O, 아니면 X로 체크. 두 번째는 앉아 있으면 허리가 아픈데 서게 되면 통증이 줄어드는지 확인해서 맞으면 O, 아니면 X로 체크. 세 번째는 앉아 있을 때 허리가 아프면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면 통증이 감소하는지 확인해 보시고 맞으면 O, 아니면 X로 체크. 네 번째는 서 있을 때 허리가 이렇게 평평하고 누워있다고 가정해서 설명드릴게, 바로 누웠을 때 이 손 하나 정도가 들어갈 공간이 있어야 하는데 손가락이 들어갈 공간이 부족한 사람들은 이 허리 후면의 근육이 늘어나고 허리 만곡이 줄어든 자세를 많이 취하는 것이고, 허리가 평평하면 O, 아니면 X로 체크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서서 앞으로 숙일 때 허리 통증이 발생한다면 이번에는 앞으로 숙일 때 이 고관절과 무릎 관절을 살짝 먼저 굽힌 상태에 숙일 때 허리 통증이 감소하는지 확인해 보시고 맞으면 O, 아니면 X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중 세 가지 이상이면 이 허리 후면의 근육이 늘어나고 이 복부 근육이 짧아져 있는 전후 불균형이 있는 사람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럼 허리를 강하게 숙일 때 발생하는 허리 통증이 있을 때 자기 전에 하면 좋은 통증 경감 자세는 바로 엎드려 있는 자세에서 베개가 하나 필요하고 자신의 베개를 이 가슴에 받치고 엎드려서 다리를 자신의 골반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 양쪽 다리는 안쪽으로 돌려서 엄지발가락이 서로 마주보게 한 상태에 숨을 들어 마시고 최대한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이 허리뼈가 바닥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허리 만곡이 저절로 발생하고 허리 후면의 근육이 짧아지는 형태가 됩니다. 이 자세를 십오 분 정도 하면 허리 통증도 많이 줄어들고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통증으로 불안해져 있던 감정이 눈 녹듯이 사라지면서 수면을 취하게 될 것입니다. 자기 전에 꼭 해보시고 평소에 자는 습관으로 주무시면 됩니다. 숨을 최대한 들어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후, 들어 마신 숨보다 내쉬는 숨을 더 길게 내쉬면 허리뼈가 바닥 방향으로 천천히 내려가면서 허리 만곡이 저절로 발생하고 허리 후면의 근육이 짧아집니다. 다음은 비특이적 허리 통증 중 허리를 강하게 펼 때 발생하는 허리 통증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허리를 젖힐 때 허리 통증이 증가하는지 먼저 확인하시고 맞으면 O, 아니면 X로. 두 번째는 서 있을 때 허리가 아프면 그때 앉았을 때 통증이 감소하는지 확인해서 맞으면 O, 아니면 X로 체크. 세 번째는 서 있을 때 허리가 아픈데 앞으로 숙이면 허리 통증이 감소하는지 확인해서 맞으면 O, 아니면 X로 체크. 네 번째는 앉았다가 일어날 때 허리 통증이 가끔씩 생기는지 확인해서 맞으면 O, 아니면 X로 체크. 다섯 번째는 서 있을 때 골반을 앞으로 많이 내밀면서 서 있거나 아니면 허리가 이렇게 골반 전방 경사가 심한 자세인지 확인해서 맞으면 O, 아니면 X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중 세 가지 이상이면 복부 전면의 근육이 약해서 허리 관절을 펴는 자세가 되어 허리에 압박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발생하는 허리 통증이라고 판단하면 됩니다. 그럼 허리를 강하게 젖힐 때 발생하는 허리 통증이 있을 때 자기 전에 하면 좋은 통증 경감 자세는 바로 베개를 아랫배에 이렇게 받치고 그냥 엎드려 누운 상태에, 중요한 것은 호흡을 할 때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쉴 때 아랫배를 허리 방향으로 살짝 당기면서 해주시면 허리 관절이 벌어지고 짧아져 있는 허리 후면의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인지하면서, 아시겠죠? 항상 인지를 하면서 하셔야 됩니다. 십오 분 정도 누워 있으면 허리 통증이 상당히 줄고 자신의 근육에 대한 인지 능력이 좋아지면서 이 근기능이 개선됩니다. 그런 전체적으로 몸이 이완되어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숨을 들어 마시고 숨을 내쉬면서 배꼽을 허리 방향으로 살짝 당기면서 숨을 내쉬면 허리 후면이 늘어나는 느낌을 잘 인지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현재 허리 통증이 심해지는 자세와 허리 통증을 줄이는 자세를 알고 자신에게 맞는 통증 경감 자세를 알고 해야 허리 통증이 빨리 줄고 회복 속도를 증가시키는 것이지, 무턱대고 허리를 베개에 받치고 자면 좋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 누워 계시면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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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이번 영상을 참고한 서적은 설무치님이 책을 많이 참조했고 책 내용이 좋으니 허리 환자분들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